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자양동에 사는 자양남, 이 시대의 서울 남자 류예요.
잠깐만. 아, 나 이거 몇 번 들어도 좀 어색하네. 안녕하세요. 연희동 사는 담이 아빠 여인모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나 방구 안 꼈어.
<laughs> 알았어요. 없는 걸로.
나 방구 안 껴요. 아직 그럴 사이는 아니잖아, 우리가. 오늘은 신혼 아빠와 아기 아빠와의 출산 준비물과 결혼 준비물이 어떻게 달라지는지, 뭐 결혼할 때 이제 막 뭐 혼수라고 해야 되나요? 가구도 사고 전자제품도 사고 뭐 소품도 사고 뭐 그림도 사고 카페트도 사고 다 사는데, 과연 그게 이제 아기를 낳게 될 경우에 어떻게 변해갈 것인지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상황을 말씀드려 볼 테니까 판단은 여러분께서
맞아. 신나지. 두 손으로 여러분께서.
여러분께서 해주시면 됩니다. 침실하고 옷방 어떻게 꾸몄어요?
일단 침실은 침대에 투자를 많이 했죠.
침대,
일단 각이 빡 져 있는 원목 딱 틀에다가,
프레임도 다 사고. 사이즈는 뭔데요? 저 매트리스 좋은 거 샀어요?
예, 에이스.
어디 거 샀는데? 에이스?
침대는 과학이다. 정신 차려야지.
네.
예.
나무가 뭐냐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새집 증후군? 그런 냄새 같은 거, 시간 지나면 빠지는데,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사람이 먹어서 빠지는 것 같아.
새집 증후군.
나무 좋은 거 안 쓰면 약간 그 나무끼리 이렇게 붙일 때 본드 냄새? 보일러 떼놓으니까 그런 냄새가 안 빠지더라고. 임신하면 진짜 등이 많이 아파요. 등에 그 테니스공 껴놓고 잔다는 얘기도 있거든요.
음,
진짜 이만한 배가 있으면 얼마나 등이 아프겠어. 그래서 끙끙 앓아요, 밤에 잘 때. 매트리스를 그때 바꿨던 것 같고, 조금 좋은 걸로.
음,
앉았다 일어나는 거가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침대 프레임도 사실 그때 샀어요.
음,
근데 또 되게 재밌는 게, 출산해서 아기가 이제 기어다닐 때 되잖아? 또 프레임이 필요가 없어진다. 엄마 아빠 침대가 넓으니까 엄마 아빠 침대 위에서 조금 놀아요. 이제 기어다닐 때 떨어져요.
아, 아,
그래서 우리 전시에 참가하는 업체분들 중에서도 그 침대 가드라고 해서 침대 가상에 이렇게 이제 벽을 만들어 놓고 하시는 애기들이 떨어져도 별 문제 없게끔.
어,
그러니까 막 기어서 올라가고 내려오고 기어서 올라가고 내려가고.
아, 아, 그럴 수 있겠다. 음, 아, 듣고 보니까 그러네.
되게 재밌지. 처음에 원목으로 각진 거 되게 좋은 거 샀다가
어, 어, 어. 그게 전부인데?
<laughs> 그게 또 나중에 조금 필요 없어질 시기가 됐다가 또 아기가 조금 더 크면 싱글 같은 거 하나 더 사서 침대 옆에 붙이거든요. 예.
아,
지금 생각해보면 뭐 화려하거나 복잡한 거 말고 나중에 붙여서 멀티로 쓸 수 있을 만한 거가 사실 신혼 때도 그걸 감안해서 사는 게 좋지 않을까.
음, 음, 음,
그리고 중요한 거, 에어컨이지. 임신 때부터 온도가 높아지거든요. 그래서 침실의 에어컨은 효율 좋은 걸로, 조용한 걸로 필수예요.
음.
그러니까 지금 있는 거 다 빼야 돼 나중에.
그러네. 없는 것도 많은데 가만 생각하니까.
<laughs> 그리고 아까 각 세운 거 좋아한다고 그랬지?
응.
온통 그 폭신한 쿠션으로 <laughs> 다 막아놔야 돼요. 애기들 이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넘어지거든요. 지금 있는 구조 출산 준비할 때 다 한번 바뀝니다.
아직 할 부분 많이 남았는데.
네. 그거 뭐 어머니 드리면 되지.
거실은 아무래도 눈에 제일 많이 보이니까 수납장도 다리가 있고 좀 이쁜 걸로, 벽걸이가 아니고 저희 집은 그 TV 다이가 있고, TV 다이가 펴져놓은 거예요. 그리고 가운데, 예, 세워놨어.
아, TV를 세워놨구나.
스탠드형으로 2인용 소파.
아, 소파.
응,
거실이 사실 아기를 낳으면 진짜 많이 변하는 공간이거든요.
응, 응,
서랍장에 그 고리가 이제 잡아당기는 고리가 이제 뾰족하잖아요.
응.
웬만하면 그거 다 빼야 돼요. 거기에 집착을 많이 하거든요. 그러니까 톡 튀어나와 있으면 아기들은 만져봐야 되거든요.
다. 어,
손잡이 없이 밑으로 이렇게 빼는 거 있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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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런 형식이 사실은 열기가 좀 힘들거든요. TV는 자기가 좋아하는 동요나 이런 거 나왔을 때 딱 본다고.
음, 음, 어, 어,
그리고 만져봐야 돼. 손에 닿으면은 큰일 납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벽에다가 붙여놔야 되고, 그리고 소파, 모유 수유할 때, 수유할 때 밤중에도 이제 우유를 먹여야 되니까 그때는 용이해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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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제 편한데 아기가 뒤집기 하는 순간 소파는 이제 필요가 없어진다는 거.
왜요?
소파에 기어 올라갔을 때 뛰어내립니다. 이제 엄마 아빠의 편의보다는 아기 안전이 더 중요하니까 소파를 빼서 전부 다 폭신폭신한 매트로.
못 앉아 있겠네.
6개월, 7개월까지는 괜찮아요. 근데 이제 그 이후에 기기 시작하면은 소파에 관심을 많이 갖고, 그리고 소파도 청결하게 관리해야 되니까.
음, 그럼 왜 생겨?
아기들이 되게 웃긴 게 아까 서랍장 얘기할 때 거실에 있는 거는 발이 있다고 그랬잖아요. 조그만한 틈새가 보이면 손을 넣어봐야 되거든. <laughs> 그리고 되게 웃긴 게 우리 아기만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그런데 뭔가를 숨겨놓는 걸 좋아해.
응.
넣어놓고 이렇게 날 쳐다봐.
없다고?
나는 이제 심장 어택을 당해가지고 약간 숨이 멎을 시기인데 아기의 성향에 따라서 또 다르기도 해요.
어, 어. 다리를 빼버려야겠네.
<laughs> 거실은 뺏기는 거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하고, 거실은 아빠의 이제 TV 보는 공간이 아니게 됩니다.
음, 놀이방이 되는구나.
<laughs> 아니 근데 안 좋은 게 아니라 되게 좋은 거야. 좋은 거예요. 네.
일단, 예.
냉장고 샀어요? 큰 거 샀어요?
제일 큰 거 무조건 좋은 거지.
양문?
그렇지.
그게 들어가요, 집에?
예.
좋은 집 사시네.
예. 그 끝이에요.
아, 우리 집도 들어가긴 해요.
그 끝이에요.
아, 그래?
<laughs> 그리고 두 사람이 왕복 못해요.
어. 음,
두 사람이 왕복하면 다
아하.
큰일 났다. 나 어떡하지?
식탁도
식탁에 신경 많이 썼죠.
몇 인용이에요?
4인용.
4인용?
굉장히 대리석으로.
대리석?
한쪽은 그 캠핑 의자 있죠. 일렬로 쭉 생긴 거.
네네.
그게 쇠로 돼 있어요.
예쁘겠다.
네.
저희 부부의 로망 같은 게 이제 큰 테이블이었거든요. 저희는 무려 8인용이에요. 엄청 길어요. 2m짜리예요.
아니, 그게 들어가요?
예전, 뭐 지금 집도 들어가는데 이제 빼놨죠. 그러니까 거실이 다 빠져야 되니까 거실이랑 주방이랑 연결돼 있잖아요. 주방 <laughs> 앞쪽으로 우리의 공간이 밀려난 거야.
음,
위생에 대한 그 식기들 뭐 이런 걸로 전부 다 채워지게.
음,
젖병 소독기, 분유포트. 소독기도 사실 크기가 전자레인지만 해요. 그리고 또 우리 젖병 건조를 해야 되잖아요. 젖병도 뭐 저희는 6개에서 8개 정도.
음,
그다음에 젖병이 좀 여유 있게 있어야 되는 게 신생아 때는 한 3, 4시간마다 한 번씩 이 밥을 먹여야 되거든요. 근데 물소리를 크게 틀면 또 깨. 그리고 소독기 눌러놓은 띵동 막 이런 소리 나면 또 깨.
아,
그러니까 최대한 조금 몰아놨다가 씻어서 다시 건조하고 해야 되고, 싱크 위나 뭐 테이블 위나 선반 위는 뭐 반절 이상이 이제 아기용품으로 다 차게 되고, 분유가 떨어지면 안 돼.
아, 음,
그래서 항상 두세 개씩은 좀 보관해 놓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기저귀랑 마찬가지로 그릇 뭐 선반 위에다 예쁘게 막 진열해 놓자 다 빼야 돼.
음, 그렇지. 음,
<laughs> 다 빼고 거기에 분유 통 같은 거 딱 집어넣고. 너무 좋은 거지.
음.
분유 냄새 나는 주방이라는 게 엄청 상상만으로도 행복한 거 아니겠어요?
나는 분유하면 옛날에 힘들었을 때 생각나.
아, 탈지 분유 먹고 자라고.
어.
아, 혹시 피난 갔을 때 그때.
그러니까 밥 한 끼 먹기 힘들어가지고 분유통 들고 살았거든.
아, 미군이 주는. 아, 분유가 더 비싼 거 아닌가요?
그거 하나로 한 달을 버티는 거예요.
분유 한 통으로?
어.
왜?
밥 먹을 돈이 없어서.
어, 정말? 언제 20살 때요?
17살.
<laughs> 개인의 입맛 아니야.
맛있더라고요. <laughs>
그래서 살쪘구나 그때. 아, 뭐 말 함부로 하면 안 되겠어. 지금 다 갖다 쓸 것 같아.
써요.
어, 하긴 사람 죽여놨잖아 지금.
많이 쓰죠. 나 죽었어 벌써.
배밀이가 뭐냐? 씨.
배밀이는 진짜 진짜 나는 나 그 처음에는 못 들었는데 두 번째 보고 나서 깜짝 놀랐다. 배밀이 어떻게 그런 저급한 표현이 있을 수가 있나?
그러니까 그만큼 때가 묻은 거예요, 이 사회가.
어,
나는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.
나 이거 재수 씨한테 재수 씨 알면 누 뭐라 할 것 같은데?
안 돼.